Yes! 오스타포사우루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찬양입니다. 네, 제가 오늘 포식자 보상 우무나사우루스, 네, 포식자 유지해가지고 포식자 진화 부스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4000, 4000. 우나이사우루스 두 마리가 나왔네. 와, 대박. 아니 근데 확실히 부스터가 진짜 좋긴 좋아. 와, 그냥 DNA도 그냥 8000 돼버리고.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 드디어 오스타포사우루스를 만드는 날이죠. 그 이제 창조연구소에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오늘 좀 여러가지 또 팩들도 도전을 해봐야겠죠. 네, 이거 두 개 팩 도전한 다음에 오늘 마무리로 딱 오스타포사우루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은 바이오돔의 야수. 와, 브론토테리움이라고 이런 상위전설도 나오는구나. 바이오돔의 야수와 이제 빙하기 이동이라는 팩을 갈 건데, 아 근데 이거 빙하기의 이동이라는 팩은 그냥 그닥 좋은 공룡을 주는 게 아니어서 욕심이 안 난다. 일단 바이오돔의 야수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동굴형이 없는데. 그럼 유대목 사자로 맞받아 쳐야겠죠. 10! 내가 성공 잡히면 바로 이기네요. 스밀로돈. 빙하기는 방심하면 안돼. 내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유대목 사자 한방이죠. 앙 찍! 나 떨어지시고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뭐야, 혼자서 다 잡겠는데? 아 근데 20 들어오면은 이방했나? 아, 이방했네. 아이. 아, 웬일로 또 이방했어? 아, 나도 갖고 싶다. 상위전설. 아, 그냥 계속 공격 가봐. 그렇지. 그렇지! 야, 유대목사자 괜찮은데? 체력은 낮지만 공격력이 강해가지고 가볍게 1승. 다음은 악토두스와 메가테리움. 악토두스라는 애를 또 처음 보는데? 근데 악토두스도 꽤 세네요. 그러면은 인드리코테리움 몸빵으로 세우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드리코테리움 무조건 스택. 야, 약간 팬더같이 생겼다. 귀엽네. 팬더라기보단 약간 너구리? 약간 딱 처음 보자마자 레서 팬더 생각났어. 오케이, 찍고 20. 앙! 오케이. 60. 40 4stack. Yes! 좋아요.
오, 뭐야? 우와, 이거 곰이야? 와, 이거 곰인가봐. 와, 엄청 크네? 넌 죽었어. 이런 곰 같은 게. 그렇지. 메가테리움. 아니, 근데 뭐 3방을 했어야 됐네. 어, 뭐야? 안 오네? 그냥 죽어야죠? 70이죠? 앙, 기보대. 아, 알키기, 알키고, 또 알키고, 또 알키기. 쌍싸대기. 마지막 또, 오, 티타노보아다. 나 처음 봐. 오, 티타노보아. 그러면은 데이노테리오가 이렇게 해가지고 데이노테리움으로 일단 몸빵 세우자. 와, 티타노보아다. 아, 갖고 싶어. 야, 아, 저 딱 한 마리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10밖에 안 왔네. 와, 대박. 이거 무슨 아나콘다 같다. 한 마리만 제발 있었으면 진짜. 아, 너무 가지고 싶다. 아, 305네요. 으아, 와, 강력하게 들어왔어. 인드리코테리움 202만 잡네. 20, 202 잡고. 죽어! 어, 뭐야! 아, 이거 계산을 잘못한 천양. 아, 이거는 뭐, 아니, 이거 계산을 잘못하냐. 네가 사람이냐. 아, 진짜. 천천히 해, 천천히. 응. 아마 카운터는 안 꺼낼 거예요. 오케이. 아, 이거는 좀 실수를 크게 했는데. 어, 뭐야, 방어 안 했네? 이 방에서 줄 알았는데 안 했고요. 그럼 3stack인가? 우와, 우와, 나온 거 멋있어. 1stack. 지금 엄청난 계산착오를 겪고 있네, 내가. 됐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티타노보아, 씨. 진짜 가지고 싶네. 70 오겠네요, 이거. 아, 60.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요, 이겼어요. 와, 70이라고 해서 좀 약간 임팩트가 큰 건 없네. 그냥 꼬리 빠르게 딱 쳐버리네.
내가 얘도 내가 얘도 키워놨지 내가. 야, 쪼아버리기. 이제 상품 창이 나왔는데, 아, 여기서 티타노보아가 나오는 경우도 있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좀 여기서 개인적으로 저 바이오돔의 야수라는 팩을 한번 좀 까보고 싶어요. 한 번도 까본 적이 없어서. 에레모테리움이 나왔네요. 아, 진짜 여기서 선언하겠습니다. 진짜 티타노보아가 만약에 팩으로 판다고 하면은 바로 현질해서 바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언했습니다. 자, 경험치 얻고요. 그다음에 경험 이거 획득해주고요. 경험치 얻어주고요. 오! 48이다! 오! 오, 야, 잠깐만, 대박. 이러면 또 이제 카르노랍토르가? 아, 저 피로랍토르가 몇 마리 있지? 좀만 더 만들면은 하겠는데요? 일단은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메기스토테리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부터 깨줘야 됩니다. 아, 뭐 인도미누스 한 마리면 되겠네요. 예. 우리 인도미누스 찍! 이거 솔직히 라야스테가만 데려왔어도 끝났는데. 한 방이지, 아, 두 방이죠? 찍! 다 나가 떨어지시고. 야, 한 대도 못 치는 거 아니냐, 이거? 아, 여기서 이제 한 30 올라나? 아, 40 오겠네. 40 오세요. 안 오시네요? 아이고, 방어 하나 부족하셨네. 찍! 개깔끔. 오케이, 피로랍토르 열렸다. 됐어. 야, 그러면은 이거 일단 가속해. 육식공룡에 이제 피로랍토르를 부하에 딱 넣어놔주고. 근데 피로랍토르가 얼마 정도지? 와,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도 있구나. 와, 600, 야! 야, 650이야! 야, 그냥 할 수 있겠다. 됐어. 이렇게 해주고 메기스토테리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기스토테리움이 일단 헤노두스 두 마리만 가져가면 이제 깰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일단 10 바로 넣어서 1000 데미지 넣어주고요. 그렇지. 아, 왜 방어를 하고 그래. 그냥 근데 난 이거 계속 공격하는 게 좋은 거예요. 계속 공격하면 어차피 못 막을 테니까. 그치.
플레시오사우루스. 그 305시지? 오시네. 뭐야, 음성인식인가? 간지럽고요. 20 들어가고요. 그래. 야, 한 마리로도 다 잡는다, 야. <laughs> 야, 카운터가 이래서 좋아. 10? 60! 그치. 꼬리치기. 다음은, 다음도 똑같이 나오네? 나 똑같이 가야 되나? 응. 다음도 뭐 똑같이 나오면은 뭐 아까보다 좀 살짝 약하네. 그치? 이제 1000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한 딜이거든요. 크로노. 여기서 이제 방어를 했을 것이. 아, 여기서 10을 오면은 바로 얘 20에 죽는데? 나이스. 가시고요. 와, 목 진짜 두껍다, 플래시오사우루스. 20. 뭐 최대한 죽여보겠다 이런 건가? 가시고 마지막 나오세요. 이제 여기서 30 오겠죠? 30 오면은 헤노두스가 죽는데, 야, 그래도 야, 성공했다. 니네 헤노두스 잡네. 고생했는데. 그럼 뭐해? 또 헤노두스가 나오는데. 따단, 헤노두스. 약한 헤노두스. 50 갈거야. 찍! 가시고요. 좋아요. 오, 이번에도 골고루 나오는데, 이러면은 스틱소, 잠깐만. 제 베스트 들고 가면 되겠죠? 제 베스트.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해상 전투가 이루어질 때 헤노두스가 활약하는 진짜 그런 그 경기가 되게 많아요. 그만큼 진짜 헤노두스가 제 이 해양 이쪽에서는 좀 많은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아. 요즘 스쿼드에서. 이제 여기서 스택을 쌓도록 하겠습니다. 3stack. 헤노두스가 좀 딜 넣을 만큼 다 넣었고요. 오케이, 10. 나이스. 아, 됐어. 할 만큼 했어. 아, 공격 오세요. 와, 여기도 50으로 와? 개꿀. 아, 진짜 꿀이다. 이거 진짜 꿀.
이제 여유롭게 요리하면 됩니다. 아, 잡고 플레시오사우루스 뭐 카운터여도 40? 아, 왜 또 공격 안 와? 아, 이건 그냥 올공 가도 되겠다. 다음에 하이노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카운터로 딱 찍어 누르고 스택으로. 크로노가 아마 이러면 60을 와야 돼요. 60을, 뭐야, 50 왔네? 1방은 하겠다. 크로노 어차피 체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깔끔했쭈! 메기스토테리움 팩 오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400, 400, 400 메기스토테리움. 오케이, 오늘의 대망의 메인인 오스타포사우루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금방 되겠는데? DNA 와, 500에 가속 80. 가자! 나왔다! Yes! 오스타포사우루스. 오스타포사우루스가 이제 그 제가 가지고 있는 혼종 공룡, 그 양서 공룡 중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쿨라사우루스의 다음으로 이제 오스타포사우루스를 가지게 됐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오스타포 구입 가능하고요. 오스타포가 지금 102 355, 그 다음에 체력이 929거든요. 한번 만렙을 찍어보겠습니다. 야, 괜찮아, 괜찮아. 1394, 10 532면은 오스타포가 한 20렙 정도 됐을 때는 제가 좀 날아다니는 좀 스택이 되겠네요. 어느 정도. 확실히 조금 강하다고, 양성공룡 중에서는 강하다고 좀 그게 돼 있는 공룡이라, 스택이 조금 유명한 공룡이라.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이제 다음 혼종은 카르노랍토르가 되겠네요. 이제 피로랍토르 이제 제작 들어갈 거거든요. 피로랍토르 이제 제작 들어갈 거니까 이제 아마 이번 주나 길면은 아마 다음 주 수요일 안으로는 네, 카르노랍토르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전 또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